PICK 4위 종로구 통인동의 아마띵! 저게 일명 빙수 우동, 정식 명칭은 아이스 우동이라는 건데요. 저 얼음 안에 오동통한 우동면이 꽁꽁 숨겨져 있습니다.
아,
얼핏 보기엔 그냥 빙수에 면만 쏙 넣은 so simple한 음식처럼 보이지만요. 저 면이 말이죠. 이곳 사장님의 정성 가득한 손길 그리고 발길까지 들어간 그야말로 온몸으로 만들어진 면이었는데요.
아하.
8개 정도가 나와요.
일단 이 집에서 맛있는 우동면을 만들기 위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두 가지, 바로 숙성 시간과 그 온도로요. 처음 반죽을 하면 그걸 30도 이하의 온도에서 약 2시간 정도를 숙성시킨다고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손길뿐만 아니라 발길이 담겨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? 이 숙성시킨 면을 이제 두 발로 마구 밟아줍니다. 이게 바로 온몸의 체중을 실어 반죽을 하는 족타 반죽인데요.
안에 있는 기포를 좀 제거를 좀 하면서요. 면이 더 부드럽고 쫄깃하고 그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
이렇게 온몸으로 온 정성으로 만들어낸 우동면을 주문이 들어온 즉시 일정한 크기로 잘라서 딱 12분 정도 삶아준 후 경건하게 찬물로 싹 씻어주면 드디어 1인분의 우동면이 완성되는 거죠.
아.
이제 돼지 안심살로 만든 장조림과 두부튀김, 어묵, 견과류 등이 담긴 그릇에 잘 삶아진 이 우동면을 올리고 제빙기로 생성된 살얼음을 그 위에 싹 덮어 빙수로 위장을 시도! 그리고 이 새하얀 눈 밑에 부들부들하게 졸인 건살구를 딱 올려주면 아이스 우동이 완성됩니다.
국물 면을 얘기를 했는데 약간 요건 비빔면 아니에요?
네, 아닙니다. 이 옆에 호리병이 보이시나요?
네네.
땅콩, 캐슈넛, 호박씨 등의 가쓰오부시 육수를 부어 함께 갈아서 만든 이 집만의 특제 땅콩 소스가 이 안에 들어있는데요.
어허.
이걸 원하는 만큼 얼음 위에 부어서 먹어야 진정한 국물 면 요리 아이스 우동이 완성되는 거죠.
아, 굉장히 맛있겠네.
네. 땅콩 소스를 만나 촉촉해진 우동면을 이리저리 잘 섞어준 후 입안으로 직진! 일단 원래도 탱탱했는데 얼음을 만나 더욱 탱탱해진 탄력갑 우동면의 식감에 깜짝 놀라실 거고요. 시원하고 진한 땅콩 소스 맛에 두 번 놀라실 겁니다.
찌개도 이거.
유병재 씨 아니에요?
저분 때문에 또 두 번 놀라시는 시청자분들도 있겠네요.
네.
참고로 이건 저희들끼리만의 비밀인데요. 메뉴판에는 아이스 우동이 여름 한정 판매로 표시되어 있지만 사실 겨울에도 좀 판대요.
아하. 아, 왜냐하면 또 인행 친행이 있으니까요.
네, 그러니 1년 365일 속이 답답하실 때 언제든 가셔서 드시길 바랍니다.
네.
이상 족타로 만든 우동면과 빙수의 환상적인 만남 아이스 우동이었습니다.